생강을 깨끗이 씻고 다듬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제는 아주 중요한 다음 단계로 넘어갈게요. 냄비에 물을 팔팔 끓여 놓았습니다. 찜기를 올려주고요. 껍질 벗긴 생강을 찜기에 부어줍니다. 이렇게 통째로 찜을 해야 생강 속에 들어있는 즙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생강이 푹 익을 때까지 쪄줍니다. 저는 화력이 강한 센 불로 십 분 동안 푹 쪄주었는데요. 가정용에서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쯤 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강을 왜 이렇게 통째로 찜을 하는 건지 궁금하시죠? 생강은 조리 방법에 따라서 효능이 많이 달라집니다. 동의보감에서도 생강을 찌고 말려서 먹어야 약성이 더 강해진다고